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경기도 수원시 아이파크시티 아파트의 구체적인 분양 일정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사업지는 최근 기관 추천 특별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해당 자료에 따르면 팔월 십구일에 모집 공고 발표하고 특별 공급 접수는 팔월 이십구일에 진행합니다. 단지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동 현장으로 아파트 전용 면적 팔십사, 백이십팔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곡정고등학교와 초중학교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일 호선 세류역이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 공고일 기준 수원 이 년 이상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 청약 가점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